그 삼십 개 교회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저는 중요한 게 목회 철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혹시 궁금한 점이 뭐냐면 그 목회 철학을 서-, 정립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좀 젊은 목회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그리고 조금 목회자로서 자기 관리에 대한 부분을 한번 좀 들어보고 싶고요. 저는 지금 제 논문 주제도 그건데 온라인상의 교회를 한번 개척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아니면은 좀 다, 가, 가상 공간에도 교회를 한번 세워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혹시 좀 만약에 청년 우리 김인중 목사님 만약에 삼십 대로 이십 대로 돌아왔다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가상 공간에 정말 교회를 세울 수 있, 있을 가능성이 있을지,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목회자의 자기관리 그리고, 어, 좀 다양한 영역으로 이제 교회 개척이 확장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존에 있었던 방향 말고 다른 방향으로 갔을 때 주의할 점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다시 이렇게 목회를 해도 어, 지금처럼 할 것 같다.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눴는데, 그 이유는 바로 그것이 주님이 하셨던 사역이고 또 본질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하는 그런. 그래서 근데 요즘에 제가 어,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업그레이드 되어야 할 제자 훈련. 가령 이제 하나님 나라 기독교 세계관이라든지 예수님의 어떤 성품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균형 있는 그런 목회라든지 이런 업그레이드 돼야 할 그런 제자 훈련. 에, 요즘에 이제 제가 사랑하는 동역자 한 분이 어느 한 그 기성교회를 부임해 가서 오늘 이 자리에 혹시 참석했는지 모르는데 그 교회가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어디에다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알파에 맞춰야 할지 셀에 맞춰야 할지 어디에 맞춰야 할지. 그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지금까지 훈련 받아온 거는 사람 세우는 제자 훈련, 또 공동체성을 지향하는 이 소그룹 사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치 사랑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것처럼 바로 이 두 가지 사역에 목회를 걸어라. 그리고 거기에 부족한 그런 부분들은 거기에 이렇게 다 흡수하면 된다. 보완, 더 업그레이드하면 되어진다. 그래야 너무 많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 이제 생명력이 약해지고 또 거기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온라인 교회는 뭐 할 수 있냐 없냐 우리의 선택에 좌우되는 게 아니고 필수 요소 중에 하나예요. 모이지 못하게 하는데 또 거기에 익숙한 사람들을 어, 어떻게 교회 와야 <laughs> 오지도 않는 사람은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동의는 별로 안 해요. 근데 일단 그걸 통해서 접촉점을 찾아서 일단 만나는 인격 대면 목회로 가는 중간 과정으로 어떤 도사가 돼야 돼요. 비대면 예배 도사가 돼야 된다. 그걸 가장 잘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여기 손병세 목사님은 젊은 청년들 중심으로 개척을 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홉 번째로 분립된 경기도 안산의 더 행복한 교회입니다. 아, 더 행복한 스테이지라고 하는 문화공간을 운영하고 어, 주말에는 더 행복한 교회로 이제 사용을 하면서 교인들 구십팔 퍼센트가 삼공사공 세대만 모이고 있습니다. 아, 총 서른다섯 가정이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어른들은 약 이백 명, 아이들이 한 백오십 명 정도 모이는 그런 교회입니다. 어, 아까 목사님, 전도사님 질문 중에 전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어, 부교역자들 또 후배들이 목회 철학을 배우고 이제 미래를 준비하는 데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예, 저는 후배들이나 저희 교회 사역자들하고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최 목사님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나도 그렇게 한다. 김인중 목사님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나도 이렇게 한다. 그게 아니라 네 거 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사, 제가 잘할 수 있는 것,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이것을 감당하고 이것을 준비하는 것이 나에게 맡겨주신 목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삼공사공 목회를 원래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제 사명이구나 생각을 하는데 신기하게도 새가족들이 다 젊은이들만 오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게 제 사명이구나 생각해서 아예 교회 전체 시스템을 삼공사공 세대와 교회 학교에 맞춰져 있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제 온라인 교회를 하면 좋겠는데 과연 가능하냐? 제가 코로나가 시작하면서 정부 지침과 상관없이 저희는 젊은이들이니까 아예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교회 학교도 온라인, 어른들도 전부 다 온라인. 그래서 유튜브와 줌, 그 다음에 피피티와 할 수 있는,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온라인 시스템을 동원해서 다 예배를 진행해 왔습니다. 결론은 온라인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온라인은 필요하고 또 해야 하는데 온라인만 가지고는 공동체가 세워지지 않더라고요. 목사님께서 말씀하셨고 제가 배운 것은 교회는 인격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는 인격적인 부분들이 진행도 되지 않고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은 필요하지만, 그리고 또 필수이지만 온라인 외에 오프라인 공동체가 꼭 있어야 진짜 교회다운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요즘에 저도 고민하는 것이 그 김미경 씨가 얘기하는 세븐테크, 뭐 블록체인, 에이아이, 엔에프티, 메타버스 뭐 그런 부분들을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있는데, 세상이 아무리 발전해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인격 공동체는 바꿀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는 철저하게 인격 공동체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